안녕하세요, 쥬다육입니다. 아, 오늘 또 며칠 키핑동에 안 왔더니 궁금해서 제가 또 아가들 보고 싶어서 달려왔습니다. 아, 저번에 제가 와가지고 제가 이제 모듬 신기하고 이래가지고 어, 제가 자리가 조금 어, 변경을 시켰어요. 그래가지고 어, 제가 모듬 신기 했는 애들이 좀 있어가지고 어, 그, 그런 아이들을 한쪽에 모르고 해가지고 어, 제 키핑동이 조금 달라졌답니다. 그러니까 또 제 키핑동 한번 보여드릴까요? <laughs> 저번에 와가 이제 해놔 놓고 갔어요. 요 가쪽으로는 제가 이렇게 프릴 종류를 놔 놨고요. 어, 또 이제 여는 데는 어, 민 종류를 또 놔놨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리톱스 종류. 어머, <laughs> 얘 또 노란색 꽃 피웠네요. 안녕. <laughs> 아, 저한테 인사해요. 왔다고. 아우, 이뻐 죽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아가들 음, 자리 배치를 요거 저번에 모듬 신기 했는 거 어, 보셨죠? 여는 아이들, 어, 요 아이도 해놨는 거. 여는 데는 전부 다 이제 민 종류들 아이 이렇게 넣어놓고. 어, 아이고, 살구민금 한번 보세요. 여기 앉아 뒤쪽에는 이렇게 제가 저번에 모듬 신기 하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죠. 아가들 뭐 별 탈 없이 음, 잘 자라고 있네요. 여기도 있고, 아이고 아이고 귀여운 것들. 아이고 아우, 얘 또 너무 예뻐가지고 얘, 얘 붉은색 올리는 거 한번 보세요. 또 얘는 어, 에케마리아 종류인데, 아이고 아이고 얘 좀 진짜 사람 또 기절시킬란다. 얘는 사인입니다. 아, 콜드라베. 요 뒤쪽에도 또 제가 모듬 신기 했는 아이들 놔뒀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요렇게 저번에 미인 종류 이제 요렇게 모아서 제가 심었는 거 아시죠? 이렇게 정성미인하고 이렇게 놨는 아이들 햇볕 잘 보이게 요렇게 놨고, 어, 여기 아이는 요렇게 뒤쪽으로 해서 보게 해야, 해야 되겠네. 요렇게 또 이제 제가 흑법사하고 그때 요래 블루엘프하고 원종 자라고사하고 심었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요 아이도 아이고 원종 자라고사 블루엘프 얘가 친정어머니 댁에 있을 때 걔가 하도 예뻐가 제가 그때요 모듬 신게 사용했는데 어, 색감이 올라가 또 예쁨을 발산하네요. 요 보세요. <laughs> 요것도 제가 그 연꽃 모양처럼 해가 이제 모듬 심기 했는 거 오늘은 말씀드리면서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laughs> 이 하도 예쁘죠? <laughs> 어, 뭘로 뭘로예요? <laughs> 요거는 제가 캔디 화분에다가 심었는 거. 요것도 괜찮습니까? 여러분 보기에 <laughs> 귀여워요. <laughs> 제가 이제 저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러니까 여기도 앉아 보면, 음, 이제 여도 전부 다 미인 종류하고, 이거는 뭐 제가 했죠, 라울 사촌. 그리고 이제 얘도 뭐 구슬 미인하고, 이거 다 이거는 있는 아이들은 미인 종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당인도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얘도 <laughs> 전부 다 이 아이는 라울입니다. 어, 제 요것도 제가 이제 심었는 거 보여드렸는 거예요. 어, 철화입니다. 음, 아, 요 레티지아도 제가 영상으로 한 번씩 보여드렸죠. 얘도 그렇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다 못 보여드리기 때문에, 어머, 저쪽 뒤쪽에 가서 보여드려야 되겠다. 오늘은 어머, 얘 안 보세요. <laughs> 어, 어머, 얘 푸에블라인데, 어, 색깔 올려놨는 거 한번 보세요. 어머, 어, 며칠 안 왔더니 창들이 또 저를 또 기절시키려 하네요. 어머, 얘 몬타니아 안 보세요. 어머, 저쪽에 가서 보여드려야 되겠나? 어떻게 해야 되겠노 이거. 어머, 어머, 너무 예뻐졌어요. 어머, 얘, 얘도 한번 보세요. 어, 진짜 얘 나나캐니오 핑크색 얘는 또 특별하거든요. 어, 조금 이따 뒤쪽에도 보여드릴게요. 어, 당인건 얘는 진짜 우리, 우리 키핑장에 진짜, 아이고, 얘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아유, 얘도 한 며칠 안 왔거든요. 다 우리 아가들은 이제 관엽하고 달리 이제 관리해 놔 놓고 가면 한 뭐 한 며칠은 안 와도 또 이래 견딘답니다. 이래가 아이고, 니번 말이야, 얘 진짜 저를 또 예뻐가지고. 아이고, 저는요 먹고 어, 다른 분들은 다 잘 키워듣는데 러블리 로즈 얘, 얘는 저는 잘 안 돼가지고 이래놨어요. 어, 라일락은 예쁜데 얘는 지금 하나는 잘 됐는데 둘은 지금 새끼는 올라오는데 조금 아야 했어요 지금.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제 요래 예쁜 거 보여드릴게요. 소인제금 얘도 예쁘죠, 색깔이. 아이고 예뻐라. 야, 전부 다, 다, 어머, 얘 방울복랑 얘 왜 이카노, 왜 이렇게, 어머, 새끼 너무 많이 쳐가 제가 또, 또 기절시킬라 합니다. 얘. 어머, 얘도 새끼 진짜 너무 많이 쳤네요. 어우, 진짜.
아, 뭐 얘도 며칠 안 왔더니 <laughs> 러우철한데 얘, 어머, 저도 기절시키려고 하네요. 어머, 진짜. 어, 진짜 이제 색감 올라오는 계절이긴 계절인 건 알지만은 제가 아니 며칠 사이에 또 이래 변해가 사람을 홀기네요, 진짜. 어머, 야 좀 보세요. 원형 에버니. 어머, 얘도 진짜 사람 또 기절시킬라 한다. 얘, 얘 한번 보세요. 얘 살구민금 얘도 한번 보세요. 어, 진짜. 어머머머머, 얘들 또 꽃 피어났어요. 아유, 얘들. 아우, 진짜 안녕, 안녕. 어머, 진짜. 어, 야도 꽃 피어났다. 축전 안녕. 어머, 진짜. 아유, 제가 며칠 안 오고 오면 진짜 얘들이 자꾸 사람을 놀래킨다니까요. 아우, 진짜. 다 보여드리려고 하면 또 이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데 어떡하고. 골든 글로우 금 이것도 진짜 요즘 잘 안 보여드리는 것 같다. 안 보여드리는 걸 또 한번 보여드려야지. 제가 여름에 이거 무름병 오면 또 안 된다고 이렇게 밑에 이 손질하는 거 한번 가르쳐 드렸거든요. 이제 그래가 얘도 이제 건강하게 이래 살아가 얘도 복륜으로 들어가는 금이에요. 골든 글로우 금이. 그러니까 이제 이 복륜 들어가는 게, 어, 사람들이 좀 좋아한답니다. 아이고, 진짜 제가 다 보여드리려고 하면 너무 많은데 이거 큰일 났다. 화촌 얘는 제가 저번에 설명을 안 해드리고 영상으로만 한번 올렸는데, 얘가 이제, 어, 지금 꽃이 폈는데요. 얘가 향기가 나는 이제 다육이에요. 옆에 지나가면 향긋한 향이 나요. 너무 좋아요. 그래가 이제 쟤는, 이 제가 이제 얘는 향기 나는 거라 가지고 또 하나 드렸었답니다. 그래가 아이고, 이제 얘는 쪼매난 콩분의 아이들 요래 이제 모아놨거든요. 그래가 이제 요래 이보세요. 전부 다 제가 또 이제 다 못 보여드리는 거는, 어, 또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콩분에 있는 아이들도 이제 창들도 몇 아이 있고 이런데, 이런 아이들도 보니까 전부 다 색감 올라오네요. 얘도 이제 또 기절시키려고 한다. 블랙팁인데, 아이고 진짜, 아이고 이거 보세요. 제, 제가 이파리 이렇게 얹어놨는 거 보이시죠? 이건 이제 잎꽂이 하려고 이렇게 얹어놨더니 얘들도 또 살아가지고 또 번식을 해가지고, 진짜 다육이는 번식을 너무 잘해가, 요 뒤쪽도 또 예쁜 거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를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아이고, 얘도 이거 보세요. 멕시코 야생 말이야. 이런 애들 한번 보세요.
어, 진짜 음, 색깔 너무 많이 올랐죠. 어우, 너무 이뻐요, 이뻐요. 어, 어, 얘는 간척하는 아이인데 품위가 있죠. 너무너무 우아하게 생겼죠. 아우, 제가 너무 이뻐요. 그러니까 음, 다 보여주려고 하면 또 시간이 너무 많이가 안 되고, 얘도 저번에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렸는 아이인데, 몽골이 가는 아이인데, 아, 얘는 진짜 사람 또, 아우, 진짜 어떡하려고 이렇게 색감을 올리는지 모르겠네요. 얘, 얘도 미국 마리아 얘 색감 한번 보세요. 우아뽕이죠. 진짜. <laughs> 우아뽕이에요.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저는 오늘 얘, 이 아이가 푸에블라 얘가 오늘 눈에 띄게 앉아 아름다움을 나타내네요. 보니까. 어, 이래 오면, 어, 그날 그날 또, 어, 눈에 띄게 더 이쁜 아이가 있답니다. 얘 또 보세요. 페리도트 얘 또, 또 요 새끼 내놔는 거 한번 보세요. 아이고, 야, 또 새끼 세 개나 또 올려가지고 또 사람을 또, 아이고, 어떡하려고 이렇게 새끼를 치는지. 아유, 진짜 너무너무 진짜 즐겁습니다. 앉아 많이 보여드리고 앉아 영상으로 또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얘를 화려한 꽃다발을 여러분들한테 선물하는 의미에서 러우철화를 마지막으로 해가지고 영상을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꽃다발 선사하겠습니다. 행복한 다육생활 되세요. 감사합니다.